옛날 옛날에 팥죽을 너무너무 잘 끓이는 팥죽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머니의 팥죽은 정말 맛있어서 블로그에도 소문난 맛집이었지요. 할머니는 밭을 매어서 팥농사를 하신대요. 왜 팥농사를 하냐고요? 그거야 맛있는 팥죽도 쑤어 먹고 팥떡도 해먹고 맛있는 팥밥을 지어 먹으려고 그러지요. 따뜻한 봄날 할머니는 열심히 팥밭을 맸어요. 팥밭 한 고랑을 메고는
에고 힘들어.
팥밭 두 고랑을 메고는
에고 에고 힘들어.
팥밭 세 고랑을 메고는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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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그런데 그때 갑자기 어흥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할멈! 내가 배가 고파서, 아니 심심해서 그러는데 나 내기 하나 하자. <laughs>
제, 제발 살려다오.
아니 내가 배고프다고. 아니, 아니 심심해서 그렇다니까. 나랑 밥 내기 내기하자. 살고 싶으면 나랑 밥 내기 내기해서 내가 이기면 이 밭을 내가 다 매주고, 아 아니구나, 할머니 이기면 여기 이 밭을 다 매주고 <laughs> 내가 이기면 할머니 잡아먹을 거 어때?
아이고 알았다. 제발 잡아먹지만 말아다오.
준비. 하나, 둘, 셋, 다 했다. 할멈, 나 밥에 다 맸다. 이제 내가 이겼지? 이제 잡아먹어볼까?
제발 살려다오.
어? 살려달라고? 안 돼. 나 지금 무지무지가 배고픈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호랑아, 지금 네가 날 잡아먹으면 이 많은 팥들은 어떡하니? 동짓날 내가 맛있는 팥죽 쑤어서 너 줄게. 그때 잡아먹으면 안 될까? 응?
음, 동짓날 맛있는 팥죽을 먹게 해준다고? 그래, 좋아. 그때 가서 잡아먹지. 아싸, 신난다. 할머니도 먹고, 팥죽도 먹고, 할머니도 먹고, 팥죽도 먹고, 할머니도 먹고, 팥죽도 먹고.
호랑이를 만난 날부터 할머니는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농사를 지었어요. 어느새 가을이 와서 팥을 걷어서 광 안에 가득 모아놓았어요. 그해 팥농사가 너무 잘 되어서 할머니는 큰 솥 가득 팥죽을 끓일 수 있었지요. 하지만 할머니는 호랑이 때문에 조금도 기쁘지 않았어요.
아이고, 다 되었네, 다 되었어. 어디 맛 좀 볼까나? 아이고, 맛있네. 아이고, 이제 어찌하면 좋을꼬.
할머니, 할머니, 왜 울어요?
글쎄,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서 운다. 아이고.
팥죽 한 그릇이나 먼저 먹게 하지.
아이고, 그래, 고맙구나. 여기 팥죽 있다.
고마워요. 할머니 꼭 도와줄게요.
예! 이 거시기 맛있는 냄새는 뭐단가? 할멈, 거시기 뭘 거시기 하고 있단 게요?
아니요.
예? 할매 거시기 우는 것이요? 누가 우리 할매 거시기였어? 어떤 거시기인지 네, 잡히면 내 손으로 거시기를 거시기 해보란게. 그 거시기가 누구요?
아니, 글쎄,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려고 해서 운다. 아이고.
무시요? 이거 안 되겠구만. 아그야!
예, 형님.
부르셨어요?
우리가 힘 좀 쪼까 써야 쓰겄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그럼요. 지들이 알아서.
아유, 알아서 처리한답니다.
우리 팥죽 한 그릇만 거시기 해불면 호랑이 거시기 해버릴 것이요.
아이고, 그래, 고맙다. 여기 팥죽.
뭐?
할매. 할머니. 아이고, 자라 삼형제구나. 어쩐 일이니?
호랑이가 호랑이가
호랑이가
할머니 잡아먹는 데서 그런 데서
할머니 지켜주려고 왔지. 아니, 하지만 아직 어린 너희들이 어떻게 이만한 호랑이를 못 찢을 수 있겠니? 아이고.
아니야, 우리 힘세. 똑똑해.
잘생겼어.
우리가 팥죽 먹고 힘내서 힘내서 할머니 시켜줄게. 한 그릇만.
한 그릇만. 아이고, 그래. 고맙다. 정말 고마워. 자, 여기 팥죽.
어떻게 해야지?
와! 할멈 잘 있었어? 약속한 동짓날인데 팥죽은 준비돼 있겠지?
할멈, 큰일 나슈. 호랑이가.
뭐 뭐야 저거?
지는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팥죽은 어디 있어?
저짝 가마솥에 있다.
가만있어.
아이고.
맛있는 팥죽, 맛있는 팥죽, 맛있는 팥죽을
자자, 오래 기다리셨죠? 네. 지금 첫 공개하는 자라 팝스타 슈퍼스타 K 믿으시고! 자자, 호랑이 어서 앉으세요. 역시 팥죽은 뭐든 보면, 보면, 보면서 뭐, 드시는 게 맛있죠?
아, 잘했어. 할머니가 키가 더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팥죽도 맛있고 공연도 멋지고. 이제 할머니도 먹어야 된대. 아, 내놔, 내놔. 아우, 아우, 아유, 아유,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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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아유, 또, 아, 미끄러.
한 방에 갔어.
아이고, 무거워 죽는 줄 알았어요. 이대로 굴러가면 돼요?
네.
조심해요. 돌 굴러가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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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덩, 아유, 아유. 아!
얘들아, 정말 정말 고맙다. 다음에 팥죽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렴.
예!
자, 잠깐 서세요. 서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경미 선생님 이리 오세요. 오늘 낭독한 사람이 몰랐는데 정민이가 앞에 앉아 낭독을 했더라고. 자, 이정민이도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박수. 오늘의 연출 대가 이종국. 자, 마지막 인사 손잡고 하나, 둘, 셋. 음악 꺼주시고. 오늘 연극 처음 해봤지? 응? 어땠어? 잘 모르겠어요. 아, 재밌어요. <laughs> 이따가 엄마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그래? 연극 첫 출전이야. 너 돈 받고 한 거야, 오늘. <laughs> 무료 관객이 아니라 유료 관객이야. 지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박수 한번 쳐주세요.